저쪽? 제가 던져볼게. 응. 야, boiling 좋네. 자, boiling 좋아. 오! 뻗다! 오! 뻗다! 크다. 커. 오케이. 커, 커. 자, 사이즈가 괜찮아요. 동메달 이상. 한 115에서 125 중반.
미터는 무조건 넘어.
커. 커!
빠져 어린 죽는데.
아닌가? 크다니까? 근데? 아, 몸통인가 보다. 몸통 느낌이 난다. 그러 갈게. 커. 커.
아니야, 그래서
아니라고! 크다고! 자, 로드가 상당히 좋아요.
이거 좋아요? 또 풀어, 또 풀어, 또 풀어, 또 풀어, 어떻게. 이거 뭐하는데, 수심이 이제.
그러니까, 수심이 얕은데,
올려야 돼, 이게요.
한 번 더 차겠다. 떴어, 이제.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크다!
아, 크다, 크다, 크다.
커, 커.
오, 씨발, 동메달이다.
메달!
미안해. 한 번만.
형, 사포 어딨어?
여기.
아, 나.
가포, 가포, 가포.
봐봐, 봐봐. 빠졌다, 발이 빠졌어, 발이 빠졌어.
아씨.
하. 하.
아!
하. 발 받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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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제껴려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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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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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
자, 이건 다 큰 걸로 해줍시다. <laughs> 140 정도 넘는 상당히 큰 부시리였어요.
형, 미안, 미안, 미안.
아,
한국이랑 땡땡 가면 안 돼. 방에 빠졌어. 그리고 씨발. 아, 바쁘가 여기 또 껴요. 또 꼈어.
아깝다, 아까워.
도대체.
자, 올리는 과정에서 좀 빠졌는데 140 이상은 되지 않습니까? 상당히 컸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테스트로 하고 있는 로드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140 정도를 리프팅 해도 괜찮은 상당히 좋은 스펙의 테스트 로드입니다. 자, 바늘 빼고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너무 아깝다.
아, 이거는 그냥 금메달인데.
아, 땡땡.